그게 그 공민왕의 반원 정책하고 이게 이미지가 오버랩 되어서, 예, 막 그 가사가 막 이렇게 들리는 거야. 아버지, 오마이, 아드님, 도련님, 뭐 이렇게 들리는 거야. <laughs> 점점 미쳐가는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끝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도 발굴됐네. 삼십삼 분 십팔 초인가? 그쯤에서 끊어졌던 것 같은데 맞아 봅시다. 예. 그때는 이렇게도 안 돼 있었는데 하여튼 지금 뭔가 작업을 했어요. 작업을 해서 지금 뭔가 자꾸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저기도 없었는데 생겼고. 예, 건물까지 세우면 좋겠네요. 위로 해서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 회경전은, 아, 떠나기가 싫네. 예, 계속 있고 싶어요. 회경전은 여기보다 사이즈가 이게, 이게 미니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 그 석축, 아니 석축? 그러니까 기본 축 형태는, 예, 저기 이렇게 보이는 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있는 게 여기가 이제 벽이고, 그 기본 석축 형태는 이 만월대 축소판인데, 그러니까 회경전은 이런 그 이런 계단이 네 개가 있는데 이게 너무 커서 크고 띄엄띄엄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 렌즈에 한 번에 다 못 담는데, 그래가지고 최대로 이렇게 줌인이라고 해야 되나? 줌아웃? 줌인? 아무튼 이렇게 최대로 이렇게 뒤로 당겨도 세 개밖에 찍을 수 없었다고. 예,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조선은 명나라한테 그냥 제후국으로서 그냥 스스로의 격하시킨 거고, 고려는 이제 황제국으로 선포를 했는데 외국에서는 그거를 좀 잘 안 받아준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그 최소, 최소 팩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대등한 관계, 예, 중국이 어지러웠기 때문에, 중원이 어지러웠기 때문에 다행히 그 상대적 여파로 고려가 힘이 이렇게 강했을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 팽팽한 삼각 대립 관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요, 송, 고려 삼국이 팽팽한 대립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중국이 분열돼 있을 때 고려는 강할 수 있어요. 한국은 그 강할, 그러니까 틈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 중국이 뭉쳐버리면 한국이 약해져요. 조선처럼 된다고. 그러니까 중국이, 한국 입장에서는 중국이 분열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예. 더군다나 지금 중국은 공산주의잖아요. 예, 인류에 도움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중국은 백 퍼센트 무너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은 다시금 그 고려의 기상을 받아서 올리면은 된다고요. 그게 한국인들이 할 일일 것입니다. 제가 이 고려 투어를 하는 거는, 아우, 고려는 왕정 아니냐, 이 고려 민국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당연히 지금 민주주의 시대죠. 그 고려 민국 원래 그 처음에 건국할 때 이 한민당이라고 해야 되나? 이쪽은 고려, 그러니까 고려공화국이냐 대한민국이냐, 예, 대한민국이냐 고려민국이냐 얘기가 있었는데 코리아로 하자. 그 고대 설립자 그 울산 김씨 김성수, 예, 김성수도 이, 이것도 이제 그 다음 편에 경기를 하면서 또 이렇게 터치하고 가겠지만, 이 안동 김씨만 경순왕 후손이다. 예. 지금 야, 약간 좀 횡설수설식으로 뭐 이것저것 툭툭 건드리고 있는데, 그냥 이제 미리, 예. 안동 김씨만 이제 그, 그러니까 이 울산 어쨌든 간에 이 그 김성수, 예, 김해김 쪽에, 예. 사실 부울경이라 했을 때 그 경은 경주, 예, 부산, 울산, 경주, 이 동남해안, 이 김해김 씨들, 이 김부식이 무열왕계였다? 만약에 무열왕계라고 하면은 김부식은 현재 후손이 끊어진 거고요. 아니, 신라 김씨는 하플로 C인데 김부식, 그러니까 현재 강릉 김씨는 O거든. 안 맞잖아요. 김부식이 신라 김씨였다 하면은 C였을 것이고, 그러면은 오늘날 강릉 김씨는 아니고, 그래 되고, 만약에 김부식이 무열왕계가 아니다 라고 한다면 오늘날에도 후손이 내려올 수 있는 거죠. 뭐다? 김해 김씨로 내려올 수 있는 거죠. 경주 출신 김해 김씨로 내려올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뜰을 제가 지금 걷고 있어요. 이게 한번 상상해봐요. 여기 이렇게 계단이 있고, 이 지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예, 지금 그 왕건 세트장을 무너뜨렸잖아요, 문경이. 그래가지고 그 지금 가볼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여기처럼 이렇게 역사적 터는 아니지만 이렇게 세트장도 이렇게 가볼 예정입니다. 예, 지금 머릿속이 복잡한데 그 용인에 이렇게 좀 짜가튀게도 그래도 이 건물을 보고 싶다 이거예요. 그래서 앞에 이렇게 건물 있고 여기 이렇게 그 위에 이렇게 기와가 있겠죠. 이렇게 있고, 그리고 기와가 이렇게 끝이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예, 용 형태로 이렇게 돼 있겠죠. 조선처럼 이렇게 꼬리가 내려져 있는 게 아니라 위로 쭈뼛쭈뼛 나 있을 것인데, 예, 저기 골프장. 그때 그 가야, 고령 대가야 갔을 때도 그런데, 그 변진 미오야마국, 예, 그때 그 이경희 총장, 경주시 이경희 총장 거기 갔을 때도 근처에 골프장이 있더니만 여기도 그러네요. 이 가야하고 고려는 코드가 예, 이렇다니까. 예. 가야는 이제 삼십칠 도 선을 기준으로 해서 삼십팔 도로 올린 거고, 고려는 이제 삼십구 도에서 이제 더 올라가야 되겠죠. 가야 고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이제 대문이죠. 여기 이제 그 보초병이 서 있을 것이고, 이 뜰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김부식의 손자였던 김군수인가, 그 사람이 무열왕계라고 했는데 했다는데 동도객관이라는 시에서 문, 했다는데 무열왕계가 맞다면은 현재 김부식 자손은 끝나졌고, 뭐 김돈중, 그 다음에 또 아우 이렇게 같이 죽었잖아요. 예, 당시 그 내시, 내시라고 그러니까 무슨 고자 생각할 수 있는데, 예, 당시 내시는 고자가 아니었다. 예, 고려시대 내시하고 조선시대 내시는 다르다. 고려시대 내시는 고자가 아니다. 그러니까 오밀조밀 촘촘하게 고려성은 이렇게 모여져 있다니까요. 이렇게 여기, 여기도 지금 이렇게 길이 있잖아요. 지금 안 보이지만 나중에 이렇게 닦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쭉 위로 해서 저쪽으로 해서 저렇게 내려가겠죠. 예. 자, 여기 대문 앞에서 계속 썰을 풀고 있습니다. 풀어봅시다. 대문 앞에서. 예, 그랬던 것이고, 이자겸이 인주이씨라고 하는데, 근데 이 그 조선시대하고 다르게 고려시대는 모르겠어요. 이 성이 막 김에서 이로도 갈 수 있고 막 이랬던 것 같아, 어떻게 보면. 그리고 사실 그 김씨는 이제 그 구안동 김씨하고 김해 김씨밖에 없었던 걸로 보이고요. 예. 경주 김씨는 이 조선 초에 생긴 거고, 예, 현재 남한에 남아있다는 천구백오십 년 인구조사에서 남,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관점에서 조선 초에 그 김처형이라는 선비가 홀연히 노당리에 나타나서 이제 경주 김씨가 된 게, 그게 이제 남한의 본관 그 경주 지역에 남아있는 유일한 그거거든요. 몇십 가구밖에 안 되는. 나머지 북한에 많다는 경주 김씨는 이제 여진족, 국경지대, 평안북도, 함경북도 막 이런데 거기에 집중적으로 집성촌이 모였다고 하니까 그건 여진족이죠. 저 천리장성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그래서 판단해 보았을 때 김부식 자손이 남아있다면은 김부식은 김해 김씨고, 안 남아있다면은 무열왕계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김해 김씨일 수도 있고 무열왕계가, 무열왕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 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현손은 없다는 거예요. 예, 신라 김씨 현손, 뭐 어떤 이상한 조건, 후대 이게 또 짜집기, 막 가필, 예, 막 뭐 마의태자 후손이다. 그것도 말이 안 되죠. 마의태자 북한 금강산으로 올라갔는데, 예, 그럼 북한 경주 김씨와 남한 안동 김씨 구도가 되나요? 근데 방금 전에 말했지만 이 경, 그 천구백오십 년대 조사에서, 오십 년 조사에서 이제 북한 경주 김씨가 이제 그 국경선, 예, 평북 지방과 이 함북 그쪽에 집중적으로 이게 된가 없죠. 이렇게 경주 김씨는 기원이 모한 거예요. 꼭 옛날 예전에 무슨 신화 같네요. 왔다 갔다 이 문 안 열어주니까 왜 문을 안 열어주시오 그러면서 앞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리고 또 하나, 예, 그 이 한국 순복음, 야, 갑자기 웬 기독교 얘기냐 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경계가 애매해서 이 한국 순복음과 미국 오순절, 그러니까 그 기존의 개신교, 뭐 장로교, 감리교, 이 기존의 관점에서 봤을 때 한국 순복음까지 조용기 목사, 현재 영산 조용기, 여기까지가 이제 그 활동 범위할 수 있는 라인이고, 이 미국 오순절, 그러니까 순복음은 오순절의 한 지류거든요. 예, 여러 오순절 중에, 각국의 여러 오순절 중에. 근데 이제 조용기 목사, 여의도 조용기 목사가 최대 교회를 갖고 있죠. 세계 최대 교회. 그러니까 한국 순복음까지만 이제 칼빈의 영향을 받았다. 예, 뭐 루터 칼빈 영향 받았고, 이제 그 프로테스탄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미국 오순절은 이제 사이드 바깥. 불교로 치면은 이 국가 불교 미륵 사상은 이제 서양, 그러니까 유럽 플러스 중동에서 왔다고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조로아스터가 이란이잖아요, 이란. 그러니까 유럽, 중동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이제 초기 원시 불교는 이제 인도라고 해버리니까, 만약 석가가 유대인이었다고 해도 아슈케나지였고, 예, 그래 따지면은 뭐 마르크스도 아슈케나지인데, 어쨌든 그 사상, 그러니까 사상은 좀 더 서쪽에서, 예, 그러니까 사회적이죠. 뭐 선불교 이런 거 참선, 개인 참선불교 말고 해서 이제 그 기독교, 천주교, 그리고 그 다음에 미륵불교. 예, 미륵불교는 남성적이죠. 예, 초기 원시불교는 여성적인데, 개인 그냥 득도하고 어떤 국가적인 뭐 천국지옥, 그 서방정토라고 해야 되나? 극락, 뭐 이런 개념은 없었거든요. 그냥 개인이 부처가 되는 이런 거지, 뭐 부처가 구원해 준다는 식의, 뭐 기독교처럼 예수가 나타나 구원해 준 그런 식은 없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교정선적으로 보면 교정 쪽이 되는 거고, 이게 그 고려 때 제일 셉니다. 예, 국가불교 형태가. 신라불교는 좀 개인적인 섬세함, 뭐랄까 이렇게 작품 위주 그냥 활동, 예술 활동 형태고 좀 더 다종교적이었다면, 고려는 이제 국가불교, 불교 국가로서 이제 그 승과 시험도 있었죠. 예. 문과가 없었어요. 문과하고 이제 승과. 예, 조선 때 문무하고 이제 숭유억불로 승을 내리죠. 예. 그리고 잡과 같은 게 이게 생기고, 그런데 고려 때 불교가 제일 흥했죠. 예. 그리고 그 개경도 지금은 개성이라고 이제 격하됐는데, 개경은 그 개성, 이것도 이제 나중에 또 말하겠지만, 개경이 이제 개성, 오늘날 그 개성시 중심부로 내려오게 되는 거는, 이제 왕의 거처가 그렇게 내려오게 되는 거는, 어, 궁이 내려오게 되는 거는 이제 여말 선초 때고, 그전 황제국 할 때는 좀 더 이렇게 서북 쪽으로, 북서쪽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이렇게 산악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냥 산기슭에 있다니까요, 기본적으로 고려궁은.
뭐 횡설수설 같이 보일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뭐, 뭐 이거저거 지금 정리가 되지 않은 채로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즐겁습니다. 어쨌든. 해서 그 아까 전에 얘기하던 거 이어서, 만약에 그 이자겸, 그러니까 고려시대 중기 때 이 대표적인 이 대 문벌 귀족이라고 하면 김부식과 이자겸이거든요. 이 이자겸이 인주 이씨다. 근데 이제 성이란 거를 아직 이렇게 조선처럼 이렇게 딱 정해진 게 아닐 때는, 만약에 인천 이씨였다. 예, 인주가 인천의 옛 지명이니까 인천 이씨였고, 인천 이 인주 이씨가 이제 그 김해허 씨 쪽이다. 뭐 그래 엮으면은 김해허 씨가 또 김해김 씨 당연히 엮이고, 결국에는 김해김 씨로 다 이게 모이잖아요. 김해, 그러니까 경주 출신 김해김 씨, 김부식, 그 다음에 인주 이씨, 예, 인천 이씨도 이제 김해김 씨로 결국에는 김해헌 씨를 거쳐서 다 역, 뭐 김해 김 씨를 바로 가나요? 어쨌든 다 엮여버리잖아요. 예. 저번에 그 인천 그 원인재, 예, 거기서도 했지만 이게 막강했어요. 그러니까 이 가야인들이 꽉 했어요. 예, 그래서 그러면은 신라 왕족은 어디 갔냐? 신라 김씨 왕족은 예, 일찌감치 안동으로 그냥 내려간 것 같아 보입니다. 예, 지방으로 하고 이제 그 중앙 문벌귀족으로 딱 한 거는 이제 가야 김씨들, 예, 그리고 이씨로 바꾼 김씨 뭐 이런 것 같은데, 뭐 이허겸이 안동으로 보내지나요? 이자겸이 시켜서 사위하자고. 예, 어쨌든 좀 더 연구를 좀 더 살펴봐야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계단이 제일 커요. 그래서 여기 그 뜰이라고 해야 되나? 예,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그러면서 말을 하고 있는데, 아, 참고로 저는 종북은 아닙니다. <laughs> 예. 정확히 말하면 절반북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 땅 형태도 그대로 드러나죠. 평남 남포 지역에서 부산 남포까지 이 고속도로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북한 정권은 무너져야겠죠. 무너지고, 그러니까 영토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절반북이라고 한 건데, 평양 말고 개성을 달라는 거예요. 예. 개성만 달라. 평양은 평평하다, 평등하다라는 뜻의 도시죠. 평양을 근거지로 삼으면 곤란하고, 개성은 이제 북한, 현재 북한 도시들 중에서 가장 친남한적인, 예, 도시죠. 친남한적인 도시, 친남한적 성향을 보이는 도시, 개성. 또 항상 이 고려는 유적은 이 차로 이렇게 돌아다니면 또 맛이 별로 없어. 직접 몸으로 이렇게 해서, 어차피 뭐 차로도 여기까지 못 오잖아요. 예. 어차피 못 오지만 직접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했을 때 그 기쁨과 감격이 있습니다. 예, 몸으로 굴러야 돼. 예. 하, 그 진도 갔을 때 괜히 그 택시 타는 게 또 귀찮고 해서 진도에서 그 걸어갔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해가 져버렸는데 그 궁녀둔봉 보고 왕후면은 그 다음날 보자, 늦었다 해서 바로 그 진도까지 걸어갔어요. 그냥 가는데 중간에 개가 뛰어나오는 거야. 멍멍이가 뛰어나와서 계속 쫓아오는 거야. 어우, 물릴 뻔했어요. 자꾸 쉬쉬했는데. 그래서 그 옆에 그 인도 차도도 없어. 그냥 도로 옆을 그냥 그 왕곡의 왕, 왕 뭐지? 왕제인가? 어쨌든 그 로를 걸어서 내려갔는데, 아니 뭐 한잔한 것도 아니고 지금 말이, 예, 어쨌든 여기 오니까 좋네요. 예. 쓸쓸한 적막에.
이 떠나고 싶지 않은 이곳. 예. 조금만 그 휴전선을 조금만 위로 해서 그렇게 꺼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천구백오십 년대 당시에 딱 개성까지만 하면 되는데 그 코앞에서 이렇게 탁 꺼버려서, 아 참, 개성만 있으면 되는데 이제는 다 자신하고 좀 문제가 커지죠. 개성만 있으면 경주에서 개성, 개성에서 한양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라인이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차피 고구려 백제는 뭐 별, 예, 신라가 한반도 남부 지역, 그러니까 대동강 이남을 차지하기 때문에 신라 고려 조선이라고 했을 때 어쨌든 그 고려가 지금 구멍인데, 또 유적 발굴하면은 문헌상에 그 애매한 부분들, 설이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들을 또 정리해 줄 수 있는데, 아쉽게도 신라에서 고, 조선으로 바로 뛰면 안 되거든요. 어떤 블로그 갔더니만 서라벌이라는 블로그에서 어, 나 자시, 자신이 무슨 신라와 통일신라 그리고 조선과 대한제국사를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해놨던데, 뭐 김이 이러면서, 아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니까, 역사를. 예, 반드시 고려가 필요합니다. 왜냐면 고려가 나오면 고려사만 제대로 연구되잖아요. 지금 자기들 뭐 신라 뭐 왕손이다, 뭐 무열왕의 자손이다, 뭐 경순왕의 자손이다, 싹쓸이 돼버립니다. 이 고려사가 중간에 지금 비어 있어서 그런 건데, 이 조금만 보니까 알겠더라고. 예. 신라 때는 그냥 김씨, 고려 때는 안동 김씨, 예, 구안동 김씨죠. 구안동 김씨. 그리고 조선 때는 구안동 김씨 제학공파, 이렇게 점점 좁혀지는 거. 예. 이제 파까지 나오잖아요. 시대가 갈수록 점점 촘촘하게 세밀화되는 그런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신라 김씨에서 바로 구안동 김씨 제학공파를 말하려고 하니까 이 뭔가 이상하잖아요. 이게 뛰어넘는 것 같고. 예, 그래야 되면 안 되죠. 역사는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걸 얘기해 줘야 되기 때문에. 예, 신학과 다르죠. 뭐 예수 재림에서 끊어진 부분을 뭐 유대왕국을 회복한다, 뭐 이런 식이 아니잖아요. 역사, 동아시아 역사, 예, 특히.
어우, 아까 전에 오면서 피곤했는데 어, 지금 힘이 납니다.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예. 보면은 힘이 나고, 아우, 막 피곤했던 게 사라져. 자, 아쉬움을 뒤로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편은 합천, 합천으로 정했어요. 합천. 제목을 고민을 했는데 이번은 좀 텀이 있었죠. 지금 제가 주말에 찍지 않고 지금 주중에 이렇게 시간을 내서 찍은 건데, 실제 가야태자 월광과 가상의 신라태자 범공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서 법수사는 모르겠고 어쨌든 그 월광사, 가야산 하면 가야죠. 거기 정견모주도 있고 사당, 정견모주 사당도 있고 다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잠시 들려야 돼. 왜냐면 그래야 이렇게 연천으로 가면서 이제 그 이 남알여초 시리즈가 이제 시작되거든요. 남알여초를 다룰 수 있습니다. 잠시 경상도로 내려가는 건 필수예요. 가야와 신라 다 경상도가 근거지니까 내려갔다가 이쪽으로 와야 돼요. 서, 이게 그 경기도 쪽으로. 그래서 경상도로 잠시 내려갔다가 했습니다. 하겠습니다. 예. 저번에 처음 왔을 땐 여기 할머니도 이렇게 아주머니가 할머니 부축하면서 여기 이렇게 이쪽 길로 이렇게 왔었는데, 예, 오늘은 그 사이 풀도 많이 자라고 더 무관심 속에 방치되는 것 같네요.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